비가 오는 토요일 저녁. 오늘은 부활절 전날이다. 부활절 계란과 함께 선물을 포장하기 위해서 사랑부 선생님들이 모이기 시작했다. 소망 선생님은 많이 신이 났나 보다.
내 이랬는데 이거 전문인데.
이번 부활절에는 그동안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렸던 사랑부 가족들에게 선물을 준비했다. 사랑부 가족들은 1년 동안 온라인 예배에 열심히 참여했고 매일 아침 작은 큐티를 통해서 신앙이 쑥쑥 자라나고 있는 중이다.
영진이, 승재, 지인, 그 다음에
부활절 예배를 마치고 선생님들과 함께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 출발한다.
효심, 지연.
가가호호 방문하며 사랑부 가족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찍었습니다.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세상에서 소외당하고 차별을 받았던 사랑부 가족들. 교회는 장애인들이 세상에서 받은 상처를 치유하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성경을 가르쳐야 한다. 선교학자인 레슬리 뉴비긴은
장애인이 없는 교회는 장애교회이다.
라고 말했다. 사랑부 가족들은 우리 교회를 더욱더 건강하게 만드는 존귀한 영혼들이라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날마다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많은 성도들의 기도와 응원이 필요함을 알린다.